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뭘 그렇게 보고 계세요?
어, 요새 큰 차들, 대형 차들 되게 많잖아요.
아, 네.
그죠? 대형 에스유브이들 엄청 많은데 우리 형님들이 또 대형 에스유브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시죠? 엊그저께 우리 멋진 형님이 에스컬레이드 <laughs> 가져가셨거든요. 어, 너무 thank you. 어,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근데 오늘도 대형 에스유브이 한 대 찍을 거거든요. 버스, 버스.
대형 에스유브이요?
예.
버스요?
엄청 큰 거 얼마나 <laughs> 찍을 건데 보시면 팰리세이드도 있고 기아의 모하비도 있고, 아, 현대기아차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특별한 쉐보레의 트래버스입니다.
Let's go.
어, 차가 크긴 정말 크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와, 너무 큰데 이거? 역시 버스다, 버스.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와우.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그냥 엄청 큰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앞에 보이는 트래버스, 아, 대충 봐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요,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트래버스 최상위 등급인 하이컨트리 모델 가지고 나왔고요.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요. 아직 제조사 warranty도 남아있는 어, 따끈따끈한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저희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우, 진짜로 마지막에 가격 오픈하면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깜짝. 어, 우리 형님들이 또 제 영상 보시고 에스컬레이드도 구매해 주시고, 어, 너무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들. 자, 그러면 전면부 한번 설명 들어가 볼까요? 자, 전면 유리 상태는 그냥 깨끗합니다. 뭐 돌틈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후드 부분에만 살짝의 한 돌틈 붓터치가 한 세 개 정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라이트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헤드램프는 이쪽에 달려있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컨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around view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까지 다 전방 추돌 경보, 전방 제동장치까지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풀 옵션의 하이컨트리 모델 너무 따봉입니다. 뭐 범퍼 부위에도 뭐 흠집이라든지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 헤드램프도 너무 깨끗한 상태. 이쪽에도 보시면 어우, 이쪽에 이제 깜빡이 나오죠. 방향 지시등이랑 디알엘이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너무 영롱하죠. 뭐.
자, 크게 설명할 부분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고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주 많이 남아있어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이드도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휠 상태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의 흠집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특별하게 기스라든지 흠집 크게 보여지진 않지만 약간 때가 묻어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 뭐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여기 딱 보시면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컨트리 최상위급 등급의 이 차량 옵션도 풀옵션이죠. 자, 보시게 되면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뭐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없고요. 그냥 생활의 흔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앞도어에도 깨끗해요. 그냥, 그냥 깨끗합니다. 그냥 신차급이에요. 그냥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커터까지 어우, 너무 커요, 그냥. 자, 이 차가 오, 전장이 오 미터 오천이백삼십 맞죠? 자, 오천이백삼십이니까 어우, 너무 커요. 어우, 그냥 뭐 안에 그러면 트렁크 보면 뭐 호텔 같아 진짜. 어우, 차 너무 크고 이쁘고, 요새 이제 현대 기아차의 뭐 현대 팰리세이드 그리고 기아의 모하비를 이제 좀 현대 기아 좀 싫어하시는 분, 좀 식상하시는 분, 희소성 있는 이 쉐보레의 트래버스 선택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어, 너무 따먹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쉐보레 트래버스 이십이 년형이죠. 후면부에 와 있고요. 자, 면, 면발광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뭐 흠집이라든지 뭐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래버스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차 상태는 딱히 외관 상태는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요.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테일 램프 너무 깨끗하게 예, 잘 관리해 주셨고요. 자, 쉐보레 마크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엠블럼이 쫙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고, 요새 크롬 주기도 많이 하셔가지고 그게 광이 반딱반딱하지 않아서 이 몰딩 부분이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자, 밑에 하단 부위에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완전 이 트렁크 공간은 완전 호텔입니다. 호텔. 제가 봤을 때는. 자, 전동 테일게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관리 상태도 끝내줍니다. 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한번 오실래요? 자, 오시게 되면은 뒤에 삼 열은 보시면 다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폴딩이 다 됩니다. 전동으로. 자, 보시면 이렇게, 오, 제가 자, 보시면 이렇게 전동으로 다 접히죠. 보시면 뭐 요 정도만 하셔도 뭐 적재 공간은 넉넉하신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풀 폴딩이 다 돼요. 자, 한번 폴딩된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시면 요새 뭐 차박이라든지 캠핑 많이 하시는데, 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완전 호텔이죠, 호텔. 뭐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보시면 누우면은 어, 너무 공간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한 내, 제가 봤을 때는 최홍만 형님도 여기 누, 누우면은 그냥 누, 누워질 것 같은데요, 여기? 와우, 너무 따봉입니다, 진짜로. 공간감도 너무 좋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쪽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두 개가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너무 따봉이다, 진짜. 어, 차 상태도 너무 좋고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제가 설명드릴 부분이 하나 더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사고 차량이에요. 유사고 차량인데 뭐냐면 이 트렁크가 교환이 돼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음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다 정품 센터에서 교환을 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 리어 패널이에요. 여기 고무 있는 데가, 야, 이게 마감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요 리어 패널 범퍼 바로 뒷부분에 교환이 아니라 판금, 더블유 판금, 살짝 판금이 들어가 가지고 유사고예요. 그래서 가성비 너무 좋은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이 정도 가격 만나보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왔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오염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막 많이 오염된 거 아니고 살짝 살짝 막 거의 신차급이라서 제가 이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사진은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거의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컨트리, 어우, 최상위 등급이죠. 자, 리피터 부분에 파손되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콕 없습니다. 문콕 전혀 없고요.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커터까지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물론 아까처럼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부분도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아까 사고가 있다 그랬잖아요. 진짜로 아쉬운 사고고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매력 충분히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랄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쭉 보시게 되면은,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렁크 하나 교환됐고요. 그 다음에 리어 패널 살짝 판금 들어가 있다라는 거 교환 아닙니다.
용접 살짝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보시면 쭉! 오, 올 A입니다. 자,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미션 그리고 일반 부속까지 제조사 warranty가 남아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최상위 등급의 트래버스 차량, 이 차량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실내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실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 열 탑승할 때 요 레버만 하나 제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레버만 제껴주시면 삼 열에 오, 이렇게 편하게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삼 열도 어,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나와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완전 넉넉하진 않네요. <laughs> 하지만 이렇게 그래도 다른 차량보다는 뭐 이렇게 삼 열까지 다 이용하실 수가 있는 점이 좋은 것 같고요. 뭐 시트 상태는 말할 나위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양쪽으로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두 개가 나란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삼 열도 약간은 편의성을 제공을 한 거고요. 딱 이 차 이 열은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 이렇게 내리셔도 될 것 같아요. 괜히 힘들게 저기 제낄 필요 없이 이렇게 타셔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laughs> 자, 이 열 여기 상석이죠. 상석 상태도 아주 오, 편안합니다. 공간감 너무 좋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reclining도 다 되죠. 이렇게 공간감 너무 좋습니다. 헤드룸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듀얼 썬루프가 적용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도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개방감은 넘버원입니다. 따봉. <laughs> 자, 시트 상태는 말할 나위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거의 신차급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태 너무 끝내줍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예, 공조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인버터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깨같이 들어가 있네요. 자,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오, 천장도 약간 블랙, 블랙으로 돼 있어 가지고 너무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어, 차 상태 너무 좋고요. 제가 봤을 때는 딱 미국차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현대기아에 지치신 분들, 아, 이 차량 선택하시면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로 가시죠. 어우, 제가 빼먹고 간 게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이 열 열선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일 열로 가시죠. 자, 이제 도어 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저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음 없이 잘 접히고, 예, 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데 제조사 warranty 남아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테일게이트 높이를 조절하는 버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수동으로도 전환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높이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최고의 차에 최고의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는 거 강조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전동 시트 당연히 적용이 돼 있고요. 이음 없이 잘 도, 도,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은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실내 탑승해서 다시 실내에서 옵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실내 상태는 너무, <laughs> 너무 깨끗합니다. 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대시보드 커버를 이렇게 씌워 놓으셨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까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나이트 밝기 조절하는 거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상태도 너무 깨끗해요. 자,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죠. 정확한 주행거리는 만 삼백팔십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핸들, 뭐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죠. 전방 추돌 경보 들어가 있고요. 긴급 제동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열선 핸들 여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적용 당연히 돼 있고요. 어, 자, 전체적으로 제가 이쪽 부분에서 하고 나서 봤을 때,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미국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실내 공간, 뭐 그렇게 많은 옵션은 아니지만, 어, 진짜 저희 갱스터 형님들이나 힙합 보이가 <laughs> 나올 것 같은, 어, 그리고 진짜 미국 감성이 저, 정말 물씬 풍기는 그런 디스플레이와 그 다음에 실내 공간 너무 넓어요. 이, 여기가 공간이 제가 봤을 때는 펠리나 모하비보다도 더 공간감이 더 거주성이나 이런 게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다시 본론 들어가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룸미러에는 후방 카-, 캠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자, 이제 거울로 바뀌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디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다 지원이 되고요. 자, 얘네는 무선으로도 지원이 되고 있죠. 자, 내비게이션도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 하고요. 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새는 티맵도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티맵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유튜브도 가능하시고요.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컨 바람도 아주 짱짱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통풍 시트, 동수석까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 유에스비 포트와 그 다음에 에스디 카드 예, 있고요. 위에 보시게 되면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에어컨은 잡음이 들어갈까봐 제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끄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핸드폰 충전이 가능하고요. 자, 충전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또 미션이 중요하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 기통에 삼천육백 씨씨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션은 구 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around 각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around view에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구 단 미션과 삼 점 육 기통의 삼천육백 씨씨 엔진에 어, 제로백이 팔 초라는 게 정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차가 공차 중량이 한 이 톤 정도 되잖아요. 근데 어우, 제로백이 제가 봤을 때 한 칠 점 몇 초에서 팔 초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우, 진짜 제로백도 따먹는 것 같아요. 배기음도 배기 사운드도 괜찮고요. 자, 이쪽으로 다시 내려오시게 되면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uto and stop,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륜구동이나 이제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 여기 조절하면은 디지털 클러스터에 다 액정이 변하고, 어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차량 상태도 너무 좋고요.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 차 상태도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제조사 warranty도 아직 남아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가시죠. 오늘 정신이 왔다 갔다 하나 봐요. 자, 보시면 <laughs> 썬루프 동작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루프 틸트 한번 열어드렸고요. 자, 그러면 다시, 자, 썬루프도 이음 없이 잘 열리고요. 예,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수동이에요. 수동, 수동이라서 이렇게 탁 한 번만 제껴주면 딱 열리고요. 자, 이 열도 제가 아까 이 열은 썬루프 있다라는 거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밑에 안쪽만 이렇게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열, 이 열은 개방은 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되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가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아마 메리트 있다고 느끼실 거예요. 정말 잘 관리된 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트래버스 삼 점 육 육 기통 엔진의 최상위 등급인 하이컨트리 모델, 어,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격 정말 괜찮지 않나요? 아마 전국 최저가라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뭐 트래버스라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희소성도 있고요. 정말 흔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어, 타면 진짜 멋집니다. 뭐 우리 미국의 갱스터 형들이 어, 여기 딱 있다가 쫙 내려, 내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멋있고요. 너무 힙하고, 뭐 쉐보레 차량이 좀 약간 힙한 느낌도 있고, 하지만 조금 이렇게 정장 입고 보디가드 형들이 또 내릴 것 같은 정말 세련되고 멋있는 이 차량, 어, 구매하셔도 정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는 <laughs> 매물이고요. 자, 말이 너무 길어졌죠? 자, 삼 일간 타보고 서비스 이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외관 상태, 내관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한번 주행도 해보시고요. 정비소에 가보셔가지고 삼 일 후에 결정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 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